네, 오늘은 14번째로 맞는 세계인의 날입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다문화 학생을 위한 맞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 교육은 부족한 상황인데요. 보도에 서진석 기자입니다.
서울 양천구의 한 중학교 1교시 수업시간. 중국어 수업이 아닌데도 강사가 중국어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这个事儿太好了，太棒了， 정말 잘 됐어요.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모두 한국에 들어온 지 채 1년이 되지 않은 중도입국 학생입니다. 정규 수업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기초적인 한국어 교육을 받고 있는 겁니다.
중국어로 이거는 뭐다라고 알려주면 바로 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중국식 표현을 번역해서 쓰던 표현들을 그러니까 완전히 한국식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이 학교는 교사 한 명이 다문화 학생을 한 명씩 맡아 영화 관람과 문화체험 같은 멘토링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사가 다문화 학생들의 적응을 돕기 위해 학교 밖 체험학습 기회까지 제공하는 겁니다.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그 숨은 얘기, 뭐 그런 뒷 얘기 이런 것들도 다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커버를 하면서 그렇게 적응해 나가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문화 학생은 통계가 나오기 시작한 2012년에 4만 명을 넘어선 뒤 지난해엔 15만 명에 육박하는 등 매년 가파르게 늘어나는 상황. 학교에서의 다문화 교육은 초기에 통합 목적의 다문화 교육에서 나아가 최근엔 다문화 학생뿐 아니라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한 세계 시민교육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중학교를 다니는 다문화 학생의 학업 중단율은 전체 학생의 학업 중단율보다 50% 넘게 높았고 고등학교에서도 이 같은 흐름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다문화 학생들이 학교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다문화 학생을 위한 한국어 학급을 운영하거나 문화 다양성을 가르치는 다문화 정책 학교는 전체의 3%에 불과합니다. 늘어나는 학령기 초기에 한국어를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기술을 활용해 언어에 구애받지 않는 교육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국어의 해득력, 한국의 언어가 안 되면은 학교 적응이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VR 같은 그런 학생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수단이나 기구들을.
올해 전남 지역에선 이미 초등학생 중 7% 이상이 다문화 학생일 정도로 도지역을 중심으로 다문화 교육은 학교 현장의 과제로 떠오른 지 오래입니다. 다양한 문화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